어, 카바이라다.
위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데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뭐야?
아, 위에서 내려오는 것 같은데.
뒤에
<laughs>
뭐야? 하나 죽었어? 뭐야?
Op four eliminated.
방패가 써있길래 나 지금 공.
뭐 방패 왜 저래?
내가 저 저 때문에 못 샀어요.
아, 방패 써있길래 우리 팀인 줄 알았고 처음에 뭔가 했지. 뭐지 했어.
방패 왜 저래?
오케이, 뺏어버리기.
아, 마에스트로 안해. 어, 오케이 오케이 탐님이네.
오케이, nice nice.
뺏어버리기.
이 세계 만약에 또 시작하면 죽입시다. 그냥 내가 죽여버릴게. 아, 이 세계 룩하는 거니까 안 하겠다.
못해요 이제.
아, 생각이 룩 하나네. 음. 음, 개 같은 것이 말이야. 시끄럽게.
<laughs> 상상도 못했다. 진짜. 진짜.
게임이 시작을 했으면 조용히 해.
아, 시, 시, 사이가, 사이가, 사이가.
아,
Secure the bomb.
아, 죽여 죽여 죽여. 또 하면 죽여. 그냥 죽여. 아, 내가 말을 줄게. 내가 줄게.
소음기 달았으면 놔둡시다. 소음기.
아니야, 죽이는 게 나아. 그러면 안 돼. 합한 덤만 다 깔고 죽여. 아, 시작하네.
Bomb location compromised.
근데 나 또 봐요. 나 또 봐.
Plan accordingly.
게임 시작했는데
나 위치 발각.
Hey, stop!
제가 그거 안 하는 애예요.
Ten seconds remaining.
마이크 안 하는 애야. 말해봐 소용없어.
뭐라는데?
Five seconds to insertion. Op fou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이번에 알아듣.
확인.
그렇게 해도 넘어와요 다시.
아, 창문 깨, 창문 깼다, 창문 깼다.
지금 너무 안 들어온다.
여기 초- 총알 날라왔어요. 레빈이 조심하세요. 지금 이쪽 총알, 총, 총, 총알 날라와요, 지금. 깨졌어요, 여기 창문.
벌써요.
아, 잉이다. 잉.
Ping 좀 찍어주세요.
아, 계단인데요. 이거 확실치 않아서 그냥 안 찍었. 여기.
뭐 죽었어.
이 층에 하나.
이거 들어왔어요. 들어왔어. 노란 ping. 들어왔어, 안에.
아, 아씨. 아, 일어나지 못해서 껴가지고, 아. 아, 핑커 buff까지 받았네.
트위치 드론. 들어가는 중. 빨간 ping은 이이고.
One friendly remaining.
아이, 라인.
한 명 더 들어간다. 또 들어왔어, 핑카.
Op four found bomb.
한번 뒤로 돌아왔어.
Defend it.
한번 뒤로 돌아왔어.
빨간 ping.
하나 방 안에.
두 명, 두 명, 세 명. 다 봤네.
Defusing.
천천히 해요.
시키야.
아, 여기 트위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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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치 온다.
두 명 위에다. 자, 트위치 위.
One Op four remaining.
하나 더, 그쪽에, 그쪽에 하나 더, A 쪽에 하나 더.
트위치 오른쪽 편에. 자, 찍어드릴게.
Defuse, defuse, defuse 설치. 아, 플레, claymore, claymore.
Claymore.
그럼 해핑했어.
그쪽 claymore.
흔들지 마.
어, 게이드, 와.
Op four eliminated.
Nice.
Mission success.